울주군의 한 식당 앞, 한 여성이 승용차에서 내리고 얼마 있지 않아 주차돼 있던 차가 뒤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여성이 쫓아가 보지만 차량은 계속 움직입니다. 이 차량은 곧이어 다른 식당 앞에 앉아있던 행인들을 덮칩니다. 차량은 주차된 곳에서부터 백 미터가량을 미끄러져 내려와 행인 세 명을 들이받은 뒤 밭으로 넘어갔습니다. 이 사고로 아래에 있던 칠십 대 부부 중 남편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고 아내는 크게 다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인근에서 노점상을 하던 칠십 대 한 명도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사고 당시 차량의 바퀴를 받치는 버팀목은 없었습니다. 경찰은 주차 브레이크와 기어가 제대로 작동됐는지 국과수에 정밀 감정을 의뢰했습니다.
후진한 거 봐서는 어, 그 기아 부분이 문제가 있고 어, 차량은 국과수에 어, 감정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수사하려고.
경찰은 A씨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자세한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.